안녕, 듀나미스가 막내 엘라리샤야. 우연히 우리 오빠가 망령의 탑 공략 찍는 걸 봤어.
여기서 장판 유도 후 오른쪽으로 다시 왼쪽으로 무빙으로 피해주고 어때요? 참 쉽죠?
하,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이제부터 내가 시범 보여줄게. 우선 들어오면 벽으로 붙어줘. 기다려. 계속 기다려. 장판 나오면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와서 다시 기다려. 초시계 기준으로 1분 20초에 바깥에 장판 까는 거 말곤 없어. 안쪽으로 움직이면 공격하니까 그냥 여기서 기다려. 다들 이번 한 주도 고생했어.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.